뭐 마셔?
게토레이.
게토레이?
맛있어.
세상에 맛없는 게 있어?
스파게티고 장어 빼면 없겠지?
스파게티 왜 맛없어?
아니 몰라, 그냥 맛없어. 내 취향 아니야, 느끼해.
치즈 잔뜩 넣어주면 맛있을걸?
그렇겠네.
응, 그럴걸? 장어는? 장어는 왜 싫어?
아니 장어는 가시가 막 이러니까 막 가시가 엄청 많아서 그거 먹으면 막 목이 걸릴 것 같아.
엄마 아빠가 가시 싹 발라주면 되게 맛있을 텐데.
그렇구나.
<laughs> 세상에 너는 이제 맛이 없는 게 없는 거야.
아니야, 장어는 가시 하나하나 발리기 어려우니까 맛없는 거지.
엄마가 하나하나 발라줄게. 그럼 어떨 것 같아?
맛있겠어.
<laughs> 그거 봐!
<laughs>
너 진짜 세상에 맛없는 거 없는 거, 맛있는 거 없는 거야?
아, 스파게티 맛없어.
치즈 잔뜩 넣어줄게. 모짜렐라 치즈를 샥 올려가지고 이걸 딱 이렇게 쓸 때마다 막 치즈가 막 쭉쭉 늘어나. 어떨 것 같아? 그래! 맛있을 거야! 괜히 그런 척하지 마! 알겠어?
아니.